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무언가 호칭이나 특별한 직업군만 보면 끌리시는 분들 계신가요? 저는 사십 대 아이가 있는 평범한 아줌마예요. 일찍 시집와서 가게하고 뭐하고 정신없이 살다가 지금 애들이 좀 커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가고 있어요. 남편은 원래 회사 생활하다가 제가 하는 가게가 잘 돼서 회사 접고 가게 한 지 오래됐어요. 둘 다 일 욕심도 많고 서로 자존심도 강해서 일하면서 많이 부딪히지만 그것도 저희 부부의 원동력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아이들 다 키워놓고 나니 제가 인생의 무의미함을 많이 느끼게 됐어요. 이렇게 바쁘게 살아왔는데 솔직히 경쟁업체들이랑 자꾸 흔들리는 것도 스트레스 받고 이제는 가게고 뭐고 접고 싶더라고요. 근데 아이들은 아직 한참 키워야 하니까 그러지는 못하고 요즘 남편이랑 엄청 싸워요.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부터 시작해서 저는 이제 자리 좀 잡고 했으니까 남편이 맡아서 해주면 좋겠거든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부라서 남편은 회사 생활하면서 이것저것 해봤겠지만 저는 그것도 아니고 냈다 시집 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몰래 연기 학원을 등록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꿈이 극단에 들어가서 연기하는 거였거든요. 이제 와서 너무 늦은 나이라 창피하기도 하고 주변에 자랑할 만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학원에서 열심히 배우고 작은 배역도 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성장하기까지는 선생님의 도움이 컸는데 굉장히 멋지신 분이에요. 오랫동안 극단에 계시면서 제자들도 양성하시고 지금도 활발하게 디렉팅이나 연기에 참여하고 계세요. 학원에서 제가 가장 나이 많은 제자였지만 오히려 어린 친구들보다 더 열심히 한다고 많이 아껴주셨고요. 저도 선생님 졸졸 쫓아다니면서 뭐 하나라도 더 배우려고 뒤처지지 않으려고 노력 많이 했어요. 특히나 슬픈 감정을 잘 전달하지 못하고 평소 습관대로 화부터 내는 표현으로 이어져서 그 부분을 교정받으려고 나머지 수업도 많이 하고요. 어린 친구들보다 그나마 여유 있는 거라고는 자금뿐이니 개인 레슨 시간까지 요청드려서 더 많이 배우려고 했어요. 평소에는 다정하신 분이지만 가르치실 때에는 엄격하게 딱딱 알려주시니까 멋있다고 느꼈어요. 사실 같이 수업 듣는 어린 친구들도 멋지다고 선생님 나이에 비해서 너무 젊어 보인다며 설렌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곤 했는데 저라고 다를까요? 동경하는 대상을 보면서 두근두근 떨리는 건 어렸을 때랑 똑같은 것 같아요. 제 첫사랑은 중학교 담임 선생님이었고 쭉 선생님들을 짝사랑했거든요.
사실 남편도 원래 제 과외 선생님이었어요. 친구들은 제가 선생님만 보면 사족을 못 쓴다면서 웃지만 진짜 연기 선생님은 다르세요. 그동안 지적이고 스마트한 모습에 끌렸다면 선생님은 뭐랄까 감정의 풍부함을 아는 다른 세계의 사람 같다고나 할까요? 이제 와서 이런애 저런애 이야기하는 것도 좀 부끄럽긴 하네요. 남편과 싸우고 학원에 갈 때면 괜스레 마음이 더 설레었던 것 같아요. 차라리 한바탕 크게 싸우고 나면 연습한다고 늦게 들어가도 아무 말도 안 하거든요. 학원에서는 그냥 전업주부라고 얘기했는데 어쩌다가 다른 학원분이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게 되셨나 봐요. 다들 열심히 목숨 걸고 하는데 저는 취미로 그냥 나오면서 레슨까지 한다고 뒤에서 얘기를 엄청 퍼뜨리더라고요. 근데 이 나이 먹고 쫓아가서 따질 수도 없고 그냥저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사건이 터졌어요. 수업하는데 선생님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그분이 아예 저한테 대놓고 물어보더라고요. 취미로 연기해서 뭐 할 거냐고요. 애들 학예회에 출연이라도 하려고 하시는 거냐고 웃는데 기분이 확 나빴어요. 저는 화가 나면 정말 차갑게 변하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차분하게 쳐다보면서 주제에 안 맞게 텃세 부리지 말고 꺼지라 그랬죠. 근데 그걸 선생님이 보시고는 저희를 따로 부르셔서 훈육처럼 한 말씀 하셨어요. 그래도 다 같이 연습하고 좋은 분위기에서 해도 작품에 도움이 될까 말까인데 서로의 감정에 못 이겨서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면 곤란하다고요. 그리고 그 소문낸 분을 먼저 보내고 저만 남게 하시더니 화가 나셨을지언정 말씀을 너무 심하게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서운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대답도 못하고 입 꼭 다물고 있는데 갑자기 근데 아까 그렇게 화를 표출하는 건 좋은 것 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연습하는 역할 중에서 화를 내는 방식을 이렇게 접근해보면 더 색다를 것 같다면서요. 그 이후로 개인 코칭 아닌 코칭이 계속 이어졌는데요. 선생님이 그 이후에 뭔가 저한테 더 잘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수업이 끝나고 나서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제가 학생분들이랑 마주칠까봐 차도 좀 멀리 대놓거든요. 차 가지러 갔다가 다시 학원 쪽으로 돌아 나오는데 선생님이 퇴근하고 계시더라고요. 혹시 근처면 내려드린다고 여쭤보니까 집이랑 반대 방향이긴 한데 그게 뭐 대수인가요? 근처에 볼일 있다고 데려다 드린다고 했죠. 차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가는데 친구분들이랑 작은 공연을 한다고 수업에 참여하는 학생들한테 말할 정도는 아니고 시간 되면 보러 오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가겠다고 하고 방문하기로 한 당일에 아침부터 미용실 갔다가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냥 공연 보라고 오라는 건데 괜히 마음이 설레는 거 있죠.
얼마나 유난을 떨었는지 딸내미까지도 뭐 데이트하러 가냐면서 웃더라고요. 나를 특별하게 생각하시니 이러는 거 아니겠나 싶어서 꽃다발을 준비하려다가 친구분들이랑 드시라고 커피를 좀 사서 갔어요. 역시 선생님의 연기는 얼마나 섬세한지 친구분들이랑 그냥 편하게 만든 연극 하나도 쉬이 넘기시지 않더라고요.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잘 봤다고 말씀드리고 가려고 하는데 혹시 약속 없으면 같이 술 한잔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분들이랑 주변에 가까운 지인들이랑 술자리를 갖게 되었어요. 한 잔, 두 잔 들어가다 보니까 다들 편하게 풀어지고 선생님이 요즘 가깝게 지내는 제자라면서 저를 소개해 주셔서 주변에 인사도 많이 드렸어요. 술자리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려고 했는데 저는 차를 두고 갔거든요. 선생님 차를 타고 동네로 넘어가서 택시를 타야겠다 싶었죠. 대리기사분이 가고 나서도 한참을 정신을 못 차리시더니 그대로 저를 끌어안으시더니 입맞춤을 퍼부으시는 거예요. 너무 놀라서 굳었다가 그대로 차 안에서 뜨거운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격정적인 시간을 언제 가져본지 기억도 안 날 정도였어요. 얼레벌레 서로 민망한 상태로 집에 돌아오기는 했는데 선생님 생각에 잠을 잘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설레어요. 앞으로 어떻게 얼굴을 뵈야 하는지 당장 내일 학원에 연습하러 나가야 하는데 떨리고 설레어서 아무것도 못할 것만 같아요. 열여덟 선생님의 웃음에도 가슴이 뛰던 여고생일 때 그 마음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